네, 안녕하세요. 홈트리오의 정다운 건축가입니다. 자, 오늘은 홈트리오 유월호 세 번째 오십구 평 절정의 미를 그려내다. 어, 이 집 개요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이고요. 지붕의 마감재는 평기와 외벽 마감재는 청고벽돌로 일단 고급 소재가 쓰여진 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상 총 건축비는 칠억 팔백만 원이고요. 설계비와 구조계산비 그리고 인테리어비, 인허가비는 별도라는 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집 외관부터 빨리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 예전이었더라면 참 멋진 회장님 댁 같은 모습에 단단하고 젠틀하고 그리고 품격 있어 보이는 주택인데, 요새 이제 에스엔에스라든지 각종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건축주님들의 눈이 하늘을 넘어 우주까지 간 상태입니다, 현재. <laughs> 그래서 이 집이 지금 이 상태로도 특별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정말 건축주님들께서 해외 사례나 우리나라 사례 그리고 뭐 성북동 여러 사례들을 통해서 많이 벌어왔던 고급스러운 소재를 쓴 주택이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지붕의 평기와 외벽, 외장재는 청고벽돌로 전부를 감았습니다. 그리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했고요. 기본적으로 철근 콘크리트가 고가라는 사실들을 건축주님들께서 이제는 다 인지를 하고 있는데, 청고벽돌과 평기와도 사실 예전부터 고급 자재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니까 싸지 않느냐를 저희한테 많이 여쭤보시는데 예전부터 비쌌던 소재였습니다. 그만큼 수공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소재도 예전만큼 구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청고벽돌이 뭐 다른 게 아니라 오래된 벽돌을 뜻하는 건데, 그걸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려고 하면은 억겁의 시간을 어떤 약품 처리나 사람의 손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을 사실 파는 거거든요. 이 건축 자재상들은 시간을 파는 겁니다. 같은 소재를 쓰더라도 레트로하고 또 예전 소재를 섞어서 쓰면서 그 시간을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인지를 하셔야 되지, 건축주님께서 벽돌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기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해버리시면 그 회사들은 모두 가는 걸 겁니다. 소재에 대한 설명이 길었는데 비싼 소재인 만큼 반영구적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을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스타일이 독보적입니다. 만들어 놨을 때 어? 벽돌집, 기와집 소리 딱 듣는 집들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집이 지금 현재 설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면부를 봤을 때는 창이 굉장히 큰 창들이 이 집을 휘감고 있어요. 전면, 측면, 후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창들이 점점 더 과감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창 줄여야 된다. 폐쇄 건축으로 가야 됩니다. 뭐 우리 집 환경이 폐쇄할 환경이 없는데 폐쇄를 할 필요도 없고, 뭐 일본 스타일이나 또 어떤 프라이빗한 스타일처럼 굳이 안 막아도 되는 환경에 있으신 분들은 저는 창을 남쪽으로 내가 가장 이기적인 위치에 두시는 게 예전부터 전원주택에 많이 풀어왔던 형태라고 보시면 좋고, 바로 이 집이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창호가 점점 과감해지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창호가 단열의 극치를 달리고 있다라고 설명드리면 좀 이해가 빠를까요? 좀 너무 과격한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이보다 더 좋아지기가 힘듭니다. 현재 가장 간섭 없이 바깥을 쳐다볼 수 있는 소재는 바로 유리거든요. 그러려면 그 창을 감고 있는 유리, 창호, 창대 이것들이 지금 현재 기술력이 어디까지 와 있나 라고 봤을 때는 거의 이 소재로는 그게 달아있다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창호사들의 가장 큰 숙제는 이 높은 단열성을 유지하면서 스타일과 디자인을 어떻게 내느냐에 관건을 두고 있지, 더 이상 이 창호의 소재를 가지고 무엇인가 더 높은 단열성을 꾀할 것이다 라는 것들이 거의 힘든 상황까지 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건 창호를 주로 많이 써왔는데, 이건 창호 담당자분들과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디자인에 많이 고민을 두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기술력들은 내부 설계, 보이지 않는 내부 설계를 통해서 이미 완성이 돼가 있는 과정이라 창호만 빛나는 것들이 아니라 이 창호가 이런 주택에 얼마나 융화되어서 잘 설치될 수 있는가를 지금 현재 연구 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호는 투자를 하면 할수록 내가 자유로움을 집 내부나 외부로도 자유를 더 느낄 수 있고 디자인적인 측면도 훨씬 더 과감해지며, 시간이 흘렀을 때, 오 년 이상 흘렀을 때 내가 이 넓은 창호를 쓰면서도 이 집 관리비가 적게 드는구나를 그때쯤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창호를 얼마나 투자했는지에 대해서 이 행복도와 만족도가 사실 나오더라고요. 당연히 일 순위는 조경이에요. 조경을 바라볼 수 있는 것도 창호지 않습니까? 내부에서. 그래서 그런 풍류들이 참 잘 이루어지는 것들이 창호고, 창호 얘기가 길었습니다. 자, 일 층 평면도 한번 볼게요. 입구 쭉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바로 길게 긴 복도를 통해서 나름 고급 주택의 풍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가 좁지 않고 넓습니다. 복도를 따라 쭉 들어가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화되어 있는 그 모습, 전혀 괴리감이 없고 예전처럼 주방에서 음식물들이 굉장히 냄새가 많은 음식을 하시거나 또 사골처럼 펄펄 끓이는 일들을 하시거나 그러지 않으시더라고요. 이제는 편하게 사드시기도 하고 레토로 <laughs> 드시고 드시기도 하고, 거실에서 나의 커피를 가장 맛있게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변질되고 있다고 하면 좋을까요? 밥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시간보다 디저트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의견에는 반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현재 트렌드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트렌드 자체가 좌식 생활에 굉장히 익숙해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도 이렇게 편하게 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용성이 굉장히 높은 형태의 주방 거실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고, 옆으로 지금 이 집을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 전면부와 측면부가 현재 데크, 석재 데크로 이렇게 마련돼 있어서 주방의 확장성 그리고 거실의 확장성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창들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지금 데크도 설치돼 있어서 주방 거실 효율이 극대화돼 있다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는 데크와 창호가 그 연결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꾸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그 앞에 큰 창호 앞에 데크 깔고 좋은 창호로, 기밀성 있는 좋은 창호로 왔다 갔다 하시면은 그 제품을 사용해 보면서 그 가치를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방 거실의 복도를 다시 나와 보면은 붙박이 수납장을 할 수 있는 곳들도 조금 조금씩 보이고요. 계단 밑에 공간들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도 좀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왼쪽으로 쭉 들어갔을 때는 역시 풀 시스템의 안방 형태가 보입니다. 안방에서 이제 서재도 있고, 어찌 보면은 이제 화장을 할 수 있는 파우더룸이 될 수도 있고, 안방에서 거의 통창에 가까운 사이즈를 보면서 내 view를 즐길 수 있는 또 창호도 있고, 제일 중요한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여기 있습니다. 근데 화장실은 안방에 붙어 있진 않아요.
안방에 가장 근접하게 해서 지금 현재 미닫이 문으로 완전히 가릴 수도 있게 지금 설계를 해놨고, 외부 수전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손님들이 놀러 왔을 때 겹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도 있잖아요. 화장실이. 그럼 두 개면 참 좋을 텐데 한 개잖아요. 그러면은 일반 집 같은 경우에는 수전이 화장실 내부, 변기 있는 내부 쪽에는 수전이 빠져 있어야 맞습니다. 근데 이 집은 수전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히 이 인, 이 점 오 인이 쓸 수 있는 구조라고 보이는 거죠. 이분은 두 개를 쓸 바에 한 개를 쓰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세이브가 된 겁니다. 어떤 분들은 어, 저 수전 한 거 뺄 수 있는데, 그럴 수 있는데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건축주의 의도가 많이 들어간 집이기 때문에 화장실 두 개인 공간에서 동선도 없앴죠. 화장실의 개수도 하나 줄였죠. 그러면 어디다 쓸까요? 남은 공간을 또 딴 데 쓸 수 있기 때문에 건축주님께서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을 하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층은 건축주님의 이제 개인적 공간이죠. 개인적 공간과 또 이 층 거실과 오른쪽으로 쭉 보게 되면은 외부와 만날 수 있는 외기와 가장 근접한 이 층 발코니가 나옵니다. 이 층 발코니 뭐 홈트리오 사실 그냥 두진 않잖아요. 저희가 폴딩 도어 설치 안 하면 싫어 <laughs> 싫어한다 하면 좀 죄송한데 하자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워닝을 굉장히 강하게 드립니다. 그래서 외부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 이 주택이 단열 폴딩 도어 말고 그냥 일반 폴딩 도어를 아마 설치를 하셨을 거예요. 저희도 적극 추천했습니다. 바로 단열 폴딩 도어가 고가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폴딩 도어는 그 비용의 거의 절반 정도에 가까운 비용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이만큼 늘 닫혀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일반 폴딩 도어 설치하고 안에 네 개에 접촉하는 그 발코니 창을, 대형 파티오 창을 단열이 센 시스템 창을 설치를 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건축주님의 의도는 처음에 폴딩 도어가 없는 걸 원하셨지만 건축 비용을 줄여드렸고 이렇게 쓰는 것들이 훨씬 더, 더 이점이 좋습니다 라고 설명을 충분히 드려서 바닥이 고급 타일로 깔린 외기와 잘 만나고 사용성이 높아지는 발코니가 탄생을 하게 됐다라는 점, 그리고 이 층의 거실, 이 층 거실, 미니 거실과 연결이 돼 있는 구조라서 외부 손님들이 놀러 왔을 때 이 층에 있을 때도 전혀 불편이 없어요. 거의 펜션에 온 듯한 그런 자유로움을 만끽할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런 의도로 지금 만들어진 공간이라서 이 층은 건축주님들께서 상상의 나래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 여기서 놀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 집 총평해 보겠습니다. 초기에 말씀드렸던 예전부터 늘 보아왔던 벽돌집의 기와가 달린, 평기와가 달린 스타일이지만 그건 고급 소재고 그 집으로 지어진 주택은 언제 어디서나 젠틀하면서 무게감이 있고 건축주님께서 언제나 단단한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전통스러운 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